가면은 뭐가 있나?
오케이 오케이.
어. 아니, 간 사람은 뭐 있냐고.
네?
내일 보는 사람 뭐 있어요?
일단 와보세요.
추혁진님.
김수하고 아이고 아이고.
추혁진. 네, 안녕히 가세요.
가볼게요.
조심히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잘 들어가요.
아, 소는 뭐.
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 건강하시고.
내일은 신곡 안, 나, 안 하죠?
내일은 안 해요. 다음 이천 때는 할 것 같아요.
그만 창원에서도 안 해요.
기대하세요.
귀여운 사람, 이쁜 사람, 이쁜 사람 한번 보고 가세요.
창원에서도 안 하겠네. 잘 가요.
네, 기억해요.
아유, 우리 오빠 연예인이다. 차차.
가면은 뭐가 있나?
오케이 오케이.
어. 아니, 간 사람은 뭐 있냐고.
네?
내일 보는 사람 뭐 있어요?
일단 와보세요.
추혁진님.
김수하고 아이고 아이고.
추혁진. 네, 안녕히 가세요.
조심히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잘 들어가요.
아, 소는 뭐.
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 건강하시고.
내일은 신곡 안, 나, 안 하죠?
내일은 안 해요. 다음 이천 때는 할 것 같아요.
그만 창원에서도 안 해요.
기대하세요.
귀여운 사람, 이쁜 사람, 이쁜 사람 한번 보고 가세요.
창원에서도 안 하겠네. 잘 가요.
네, 기억해요.
아유, 우리 오빠 연예인이다. 차차.